그러면 그것이 무엇일까? 그죠? 이 나라를 위해서도 우리가 기도하고, 그죠? 종북 좌파 빨갱이들 뒤에 있는 마귀, 사탄 마귀 귀신들 부시는 기도도 하고 다 하는데 영혼 구원도 하고 다 한단 말이야. 제자들 위해서 기도도 하고 하는데 그 내가 하고 싶었던 것 또는 좋아하는 것, 좋아했던 거는 없어지지는 않아요. 그죠? 옛날에는 저는 복음만 전하면 되니까 내가 좋아하는 거를 그러면 써야지 생각하고 연극이나 또는 영화로 그거를 하려고 한참 했단 말이죠. 응? 결과적으로 이렇게 연수를 보면은 한 13년 정도? 13년 정도 어쨌든 그 연극 연출을 한 것이고, 그죠? 뭐 작품 쓴 것도 있고, 근데 그쪽으로 안 열어주시는 거예요, 주님이. 그냥 원시적인 복음 전하는 걸로 자꾸 연결을 하시는데 원시적이야, 말하자면. 무식하다라는 소리가 아니라 그냥 이렇게 오늘 나온 것처럼 오병이어 기적처럼 하나님의 기적을 그냥 드러내게 하시면서 영혼 구원을 시키세요.
음.
기도를 했더니 척추가 낫는다든가, 누가 아프다 기도를 해서 손에서 막 성령 불이 나와가지고 막 아픈 위가 뭐 낫는다든가, 되게 근본, 아주 그냥 기본적인 거, 그야말로 막 펀더멘탈, 아주 기초적인 거, 근본적인 기적으로 근본적으로 기적을 일어나게 해서 하나님을 알리게 하시는 걸로 자꾸 몰아가세요.
음.
그래서 제가 느꼈어요. 아, 그거를 <laughs> 벗어날 수가 없구나. 벗어날 수가 없는 거예요. 20만 원을 11조로 딱 하나님 감사합니다. 만군의 영광 받으시고 우리에 대한 뜻을 이루소서 제목 써서 11조를 딱 20만 원을 내면 바로 200만 원이 계좌에 들어오질 않나. 그죠? 뭐 그러니까 오죽하면 배 목사님이 옆에서 그 기적을 보던, 여보 11조를 내지 말고 10의 9조를 내. <laughs> 왜? 11조를 냈다 하면 몇 따따따따 따블로 이게 현찰박치로 들어오니까 말라기에 나오죠. 너희가 나를 시험해봐라. 한번 너희가 11조를 내봐라. 내가 너희 창고에 그득그득 채울 데가 없을 만큼, 장소가 모자랄 만큼 채워주겠다 그러죠.
음.
응? 그러니까 하나님의 스타일은 더 큰 거라. 그러면 우리가 관심 있는 그거는 뭐냔 말이에요. 집사님, 집사님, 전도사님, 또 사모님, 목사님, 목사님, 우리 모두가 다, 우리 여기 학생들도 그렇고 뭔가 좋아하는 게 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건마저도 뭐야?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적이 생기고, 어? 기적이 생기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곳에 가서 영혼을 구원해야 되는 게, 그게 주님한테 내 인생을 다 드리는 거예요.
음.
여러분들이 여러분의 인생을 다 드리는 게 힘들다는 걸 저희도 알아요. 우리도 싹 올라온다니까? 아, 저 사람 저렇게 연기하네. 야, 나는 저렇게 안 할 텐데. 아이고, 저 감독 어떻게 저렇게 시켰어, 연기를. 아이고, 또 영화를 보면 아이고, 이거 돈만 버렸네. 캐스팅을 이렇게 하면 어떡해? 눈에 우린 다 보이는 거야. 이거 돈만 쓰면 뭐해? 어? 스토리가 별로고 캐스팅을 이렇게 하면 안 되지. 아이고, 우린 다 보이는 거야. 뭐 알면 뭐해. 주님이 써먹게 안 하는데. 천국에 와서 쓰라는데. 오케이, 그것도 그냥 예수님이 원하는 대로 손 드는 거예요. 저희들도 있어요, 그런 게. 응? 있다니까. 근데 주님이 생각할 때는 사람들을 구원하는 게 더 급한데 어떻게 해요?
음,
<laughs> 사람들을 구하라 이거야. 죽어가는 난민들 구하고 고아들 보살피라 이거야.
음,
응? 그죠?
음,
그 뭐 여러분들은 없겠어요? 속으로 다 뭔가가 있겠지? 내가 원하는 내 인생의 스타일이 있을 텐데, 내가 원하는, 내가 지금 바라는 모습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죠? 목사님도 있었죠?
음, 음,
그걸로 안 가게 하신다니까요, 주님이. 뜻이 좋은데도 안 가게 하신.
음, 음,
생판 다른 길로 가게 해서 필리핀에 가서 선교센터를 만들어. 내가 돈을 대주면 고아원과 학교를 지어라. 네, 알겠습니다. 갑자기 막 커다란 어른들을 붙여주니까 이게 진짜인지 아닌지 막 테스트도 해보고 막 기도도 해보고 막 의심도 해보고. 죄송하지 그분들한테. 어? 그러니까 주님은 야, 너 그거는 천국에 와서 해. 네가 하고 싶은 거. 천국에서 시커네. 지금은 너 인도해야지, 전도해야지. 그 아무아무개 유명한 사람들도 전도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 알았어요. 그러고 기도하는 거예요. 어?
음,
초여름이라 그러나 봄이 있어요. 봄. 여름, 캘리포니아의 남가주에 봄이 있는데 봄이 되면 바람이 차지도 않고 덥지도 않고 사람을 미치게 만드는 봄바람이 불 때가 있어요. 그럴 때 있죠. 한국도 그럴 때 있죠. 미국도 남가주도 캘리포니아도 그런 때가 있어요. 덥지도 않고 춥지도 않고 그냥 여름도 아닌 것이 봄도 아닌 것이 딱 사람의 마음을 미치게 만드는 바람이 있다니까. 나가서 놀고 싶고. 우리는 그때 열심히 연습해서 작품을 올렸는데 딱 클라이막스 작품 그거 연극 그 부분을 하고 나니까 사람들이 휘파람 불고 와 이러면서 같이 울기도 하고 막 이러면 그냥 그걸로 끝나는 거예요. 기분이 너무 좋은 거예요. 나와 이 모르는 사람들과 공감대가 형성된다는 게 그렇게 재미가 있어요.
음,
그때 그 뭐지? 어떤 작품 뮤지컬을 이제 했는데 그게 아마 앵콜을 해서 두 번째 했었어요. 앵콜을 해갖고 두 번째 했는데 이명박 대통령을 지지하는 어떤 사람이 돈 대줄 테니까 우리 어떤 연출가분한테 하라는 거야. 그 대신 조건이 있다. 맨 처음에 했을 때 앵콜 하기 전에 했을 때 홍혜선하고 아무개하고 두 명을 꼭 올려라 다시. 그래야 내가 밀어준다 이러더래. 그러더니 나중에 밀어주지도 않았어. 그러니까 그 연출한 사람은 빚만 졌다고 그러더라고 많이. 그랬는데 그걸 올라갔는데 유명한 연기 선생님이 오셨어요. 여자 선생님하고 남자 선생님 부부신데 유명하신 그분들이 보러 오셨더라고요. 보러 왔는데 제가 이제 할아버지랑 아빠한테 받은 게 있으니까 막 재밌게 이렇게 이렇게 했어요. 그랬더니 그렇게 미국에서는 이렇게 재밌을 줄 몰랐는데 이렇게 재밌다고 그 유명하신 그 연기 그 원로자 그 선생님하고 여자 선생님하고 남자 선생님하고 막 깔깔깔깔 거리면서 웃는 거야. 그 코미디였거든요. 그러다 나중에 딱 우리 배우들이 이제 앉았고 이제 오셨으니까 선생님 두 명 오셨으니까 그러니까 그 여자 그 나이 많으신 유명한 선생님이 나를 딱 보더니 이렇게 딱 봐요. 그래서 아, 좀 분장이 좀 그렇죠 선생님. 그래서 했더니 네가 지금 한 역할 하이라가 한국에선 했었는데 하이라보다 더 잘하네. 그러면서 너 좀 놀 줄 아네? 그래요. 그러니까 무대 위에서 놀 줄 안다 이거야. 그러면 그거 되게 기분 좋거든요. 같이 연극을 했기 때문에 그분은 뭐 대선배님이시지만 완전히. 그러니까 어떤 같이 연기한 어떤 언니가 아우 얘는요 그 유명한 그 홍혜선 그 연출 선생님 손주예요. 얘는. 그래서 했더니 그 연로 그 선생님이 홍혜선 선생님 손녀야? 이러면서 그러냐 그러면서 이제 뒤에서 제 얘기를 하고 다니신 거라. 홍혜선 너무 잘한다고. 여기선 이 미국 여기서는 홍혜선이 최고라고. 그리고 또 어떤 교수님이 있는데 그분은 아, 홍혜선이가 내 제자라고 수제자라고 막 그러고 다니신 거야. 너무 잘한다고. 앞에선 절대 칭찬을 안 해요. 뒤에서 너무 잘한다고. 그러면 그거 돈을 많이 버는 것도 아니고 연극 연출을 해서 돈을 많이 버는 것도 아니고 그냥 그거대로 좋은 거예요. 그냥 행복한 거예요. 응? 사람들 앞에 나가서 막 <gasps> 유명해지고 싶은 것도 아니고 그냥 그게 좋은 거라니까요. 그 관객들하고 그렇게 같이 그죠? 작품에 대해 같이 느끼고 메시지를 느끼고 메시지를 전하고 그러는 것인데 그걸 못하게 하시더라고요, 주님. 그걸 못하게 하시고. 그러니까 이게 참 우리 같이 하나님이 많이 역사도 보여주시고 성령 은사도 많이 주시고 이쁜 제자들도 많이 주님이 주시고 교회도 그죠? 이번에 이제 안성에 그죠? 그 지교회도 이제 지금 세워지는 마당에 그죠? 또 필리핀에도 선교센터 세워주면서 막 여기저기서 도와준다고 막 오고 그죠? 근데 그거 어차피 주님의 것이니까 나는 별로 신나지가 않아요.
유엔 친선대사 goodwill ambassador 된 것도 사실 그렇게 신나지 않아요. 그거 뭐 신납니까? 나 하나님의 일을 하는 거고. 어떤 사람이 나 댓글에 뭐라는지 알아? 이게 내가 유튜브에 올린 거를 페이스북에 또 공유하잖아요. 그러면 goodwill ambassador 임명 이래서 된 거 있어요. 근데 그걸 보시고 어떤 패친이 이런다. 아, 선교사님 그렇잖아요. 일 많은데 더 일 많아지셔서 좀 안 됐네요. <laughs> 우리 축하합니다 이래야 되잖아. 뭐 유엔 뭐 대사 되셨다며요. 친선대사 대사. 어우 축하해요. 영광이네요. 뭐 이래야 되잖아. 근데 그게 아니고 아 가뜩이나 하실 일도 많은데 일이 더 많아지셔서 안 됐네요. 이러는 거야. <laughs> 응? 왜? 사심 없이 하니까. 하나님만 알아주시는 거지. 이거 뭐 누가 알아줍니까? 그냥 하나님만 알아주시는 거고 그 불쌍한 영혼들을 만나는 건 너무 기쁘죠. 그죠? 그 고아들 만날 수 있고 사랑할 수 있고 또 얼마나 우리가 울겠습니까? 필리핀 가서.
음,
근데 우리가 가장 맛있어하는 그 순간 내가 나의 연기를 보여주고 그 작품에서 마음껏 놀고 무대에서 놀고 그걸 관객들이 보고 같이 기뻐하고 같이 울고 그랬던 거. 그거를 공감대를 형성하고 그죠? 삶을 같이 그 무대에서 관객 자리에서 나누고 그걸로 그냥 좋은 건데 어? 그 주인공 맡고 나면 막 꽃이 막 들어오거든. 그러면 그 공연하는 다른 내 방이 그냥 공주방이 되는 거예요. 꽃이 여기저기 있으니까. 그게 배우가 느끼는 기쁨이거든요. 그거를 이제 못 느끼게 하시는 거예요.
음.
그거를. 그러니까 여러분만 있는 게 아니라 저희도 있어요. 여러분 이럴까? 아, 우리 홍혜선 선교사하고 피터배 목사 맨날 주님 말씀에 순종하래. 에이씨 맨날 순종이래. 그래서 <laughs> 이제 불만이 나오는구나. 우리 현민이 불만이 나온다 이제. 응?
그렇게 힘들었어?
<laughs> 순종하라는 거야, 그지? 아니 좀 이런 식 스타일로 가고 싶은데 주의 일도. 어? 그걸 그렇게 주님은 주님의 방식으로 하게 주장하시더라고요. 여러분도 다 있죠? 아, 좀 이렇게 이쁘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려고 그러는데 아, 왜 또 그렇게 촌빨나게 이렇게 하라는 거야? 뭐 여러 가지 있을 거예요. 그죠? 어? 아, 그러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이것도 되는 건데 왜? 그러니까 나는 주님의 것을 전달하면서 얼마나 나도 참 마음이 답답하겠어요. 어? 분명히 아말렉을 치고 아말렉의 왕을 생포하고 그냥 그 아말렉의 동물들은 하나님한테 제사 드리려고 살이 토실토실하게 찐 동물들은 그냥 좀 남겨놨더니 하나님이 사울 왕을 버리는 거예요. 너 왜 내가 한 말 그대로 안 해? 또 모세가 하나님 모세한테 물을 내라고 명령하라 그랬는데 물 나와라 명령 말로 하면 되는데 지팡이로 몇 번 쳤어?
두 번 쳤지?
두 번. 두 번.
세 번으로 바꿨어? 성경이 바뀌었어? <laughs> 두 번 꽝꽝 치니까 물이 나왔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야, 내가 그냥 입으로 명령하라 그랬지 왜 이거 막대기로 쳤어? 가나안에 들어가요 못 들어가? 모세가?
못 들어갔습니다.
못 들어가. 무서워요 하나님. 그러니까 저희도 순종할 때 그대로 해야지. 오, 오케이, 물만 나오면 되는 거지 뭐. 때리건 명령하건. 근데 아니야. 그럼 잘리는 수가 있어. <laughs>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무서워요. 응?
음.
그러니까 요번에도 막 커다란 일들이 막 있었잖아요. 그럼 주님 나는 모릅니다. 주님만 아십니다. 나는 모릅니다. 그러면서 한 발짝 한 발짝 갔어요. 그래서 왜 이렇게 나를 이렇게 큰 일들을 시키십니까? 나는 그냥 작은 주의 종인데 어? 이렇게 자꾸 큰 일들을 시키려고 그러십니까? 그러면서 나는 뭐 잘 모르겠어요. 그냥 주님만 알고 나는 몰라요. 그리고 하나하나 하라는 대로 순종을 했어요. 일단 주님 뭐라 하시냐면 이렇게 너를 훈련해야, 너희들을 훈련해야 나중에 큰 일을 하게 될 때 모세처럼 내가 그냥 물을 내라고 명령하는데 꽝꽝 자기 맘대로 쳐서 가나안에 못 들어가는 일이 없게 하기 위하여 지금 너한테 exactly 그대로 순종하게 하는 걸 훈련시키고 있다 이러시더라고요.
아멘.